좋습니다.
네.
자, 저희 지금 남아있는 사람 가운데 반드시 이겨야 되는 승부에서는 이분이 나갑니다. 현재까지 무패행진 진해성.
사사사사사사. 아, 저 형 못 이겨.
무패예요?
예, 무패예요.
무패야.
지금 이기는 확률이 몇 퍼센트예요?
네 번 중에 세 번 이겼어요.
진 적이 아예 없어요?
진 적 없어요.
예, 없습니다.
삼 승 일 무.
혜성이 진짜 우리 기세 꺾여.
무패행진. 이런 분에게 이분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사람한테 지면 아마 가수 인생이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아, 타격이 큰가요?
이분이 이분이 큰 역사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예전에 사랑의 콜센터에서 영탁을 이기면서 한동안 영탁 씨가 가수 인생의 큰 아픔을 맛봤다.
어. 슬럼프가 왔죠.
야, 에이스 잡는 그녀입니다. 현영!
아, 현영 씨. 네.
현영 나옵니다.
네네.
진해성 씨, 어, 가수 인생의 위기입니다.
네.
혜성이 긴장했어.
아,
혜성이만 긴장하고 있어. 근데 약간 즐기러 나오신 것 같아.
아, 영탁 씨를 그때 어떻게 잡았죠?
어, 영탁 씨, 어, 저도 모르겠어요.
어, 기억도 안 나.
어, 예, 근데 제가 이겼어요. 그쵸?
이겼어.
예.
어, 예. 삼 일 만에 나의 손을 잡아버리고 사랑한다 고백을 하네.
아! 현영이 이겼습니다. 아, 현영이 영탁을 잡았습니다. 아, 현영이 영탁을 잡았어요. 영탁 씨가 한동안 시름에 빠져 있었던.
예,
네,
예.
예, 멘붕에 빠졌어요.
두 달 혼수 상태로 있었대요.
두 달 혼수 상태.
네,
어,
예.
괜찮으시겠어요?
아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예.
혜성이 위험하다.
아, 현영 씨가 정말 점수가 잘 나오는 노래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 그래요?
네.
네, 제 인생이 묻어있는 노래예요. 남자는 여자를 귀찮게 해.
오! 아, 좋다.
본인 주제가신가요? 예.
제가 준비한 곡은 모든 이의 꿈을 위해서 조용필 선생님의 꿈을 준비했습니다.
아주 오늘 악몽 꾸게 해드릴게요.
예.
악몽 꾸게 해드릴게요.
야, 세다, 세다.
이야.
됐어.
잘했지? 잘했지?
예.
잘했지?
됐어.
흔들리면 안 돼.
잘했어.
야, 저렇게, 저렇게 밝은 목소리로.
역시, 역시.
흔들리면 안 돼. 흔들리면 안 돼요. 예, 흔들리면 안 돼. 예. 진해성 씨 무대부터 시작합니다.
화려한 도시를 그리며 찾아왔네.
오, 색다르다.
그곳은 춥고도 험한 곳. 여기저기 헤매다 초라한 문턱에서 뜨거운 눈물을 먹는다. 저기 저 별은 나의 마음 알까, 나의 꿈을 알까. 괴로울 땐 슬픈 노래를 부른다. 슬퍼질 땐 차라리 나 홀로 눈을 감고 싶어. 고향의 향기 들으면서. 저기 저 별은 나의 마음 알까, 나의 꿈을 알까. 괴로울 땐 슬픈 노래를 부른다. 이 세상 어디가 숲인지
여기가 숲이에요?
아니요, 저기가
아, 저쪽이에요?
어디가 늪인지 그 누구도 말을 안 해. 슬퍼질 땐 차라리 나 홀로 눈을 감고 싶어. 고향의 향기 들으면서. 고향의 향기 들으면서.
진해성 씨 무대였습니다. 자, 일단은 높은 점수 받아놔야 됩니다.
이거 백 점이야.
진해성의 꿈
구십.
점.
자, 구십.
구십 점.
구십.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구십. 진해성.
오케이.
오, 아, 구십사 점입니다.
야, 이거 위험하다.
좀 위험합니다. 진해성. 오, 아, 구십사 점입니다. 좀 위험합니다.
승리의 요정이다.
야, 이거 저 영탁 씨에 이어서 또 희생양이 되느냐.
아, 아,
네.
여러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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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자, 인이어 장착.
아, 아, one, two, three, four. 아, 아.
자, 영탁 씨를 이겼던 현영 씨가 과연 진해성 씨까지 이길 수 있을지.
와, 화이팅!
음악 주세요.
주세요. 헤이!
처음에 사랑할 때 그이는 씩씩한 남자였죠. 밤하늘의 별도 달도 따주마 믿어운 약속을 하더니 이제는 달라졌어.
정확하죠.
그이는 나보고 다 해달래. 애기가 되어버린 내 사랑, 당신 정말 미워 죽겠네. 남자는
어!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하네. 남자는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하네.
Hey, hey, go, go! Yeah!
어, 위험해. 진해성 위험해. 백 점, 백 점 나오면 레전드.
Hey!
결혼을 하고 난 후 그이는 나보고 다 해달래. 밥 달라 사랑 달라 못 세고 둘이서 놀기만 하재요.
불안하다. 불안해. 솔직히 불안하지. 아니야, 무패 깨지면 안 돼.
할 일은 해도 해도 많은데 자기만 쳐다보래.
나만 봐.
웃어라 안아달라 조리는 당신 골치 아파 죽겠네. 남자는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하네.
깔랄 것 같아.
남자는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하네. 남자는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현영 과연 진해성을 잡을 것인지. 노래방 마스터 점수는
제발, 제발! 오! 잡았다! 잡았다!
현영 씨가 이겨.
잡았다!
점수는
제발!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현영 씨가 이겼습니다.
잡았다! 잡았다!
구십구 대 구십사.
와! 현영, 현영, 현영.
아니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어떡하냐?
야, 짜릿해. 야.
진해성 처음 이겼어.
역전이야.
야, 이럴 수가 있나요?
미안해 나왔습니다.
네.
미안해, 미안해.
아, 이러면 영탁도 잡고 진해성도 잡고.
자, 현영 씨는 현영 씨 가수들과 대결해서 무패입니다.
아, 현영 대단합니다. 네.
무패.
자, 야.
어.